점심입니다. 제이기부터 하겠습니다. 제이기,
저는 점심으로는 삼겹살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얘기해야지. 12월 7일 제이기 생일이었습니다. 네, 축하한다고 많이 전해주시고, 그리고 친구 조슈아가 삼겹살 많이 보냈습니다.
맞습니다.
제이기한테 선물로.
아, 좋겠네요.
그래서 삼겹살 점심으로 먹겠다.
그렇죠.
보통으로 삼겹살 먹으면은 뭘 생각하지? 뭘 side dish로.
된장찌개요.
된장찌개하고, 그리고 원래 쌈으로 계란말이.
계란말이.
제이기가 계란말이 잘 만듭니다.
아, 계란
네가 계란말이를 잘 만들잖아.
만들 줄도 알죠.
아, 잘 안 만드는데. 예, 그거 아주 잘한다고. 니들이 모르지, 제이기가 아주 이렇게 계란말이를 잘 만든다. 자, 아주 잘한다고.
오, 몰랐어요.
이제 케빈한테, 케빈이 뭘 먹고 싶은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버지가 해주신 요리가 생각납니다.
점심. Thank you. 아이고, 고맙네.
일요일마다, 네, 일요일마다 아버지가 해주신 참치 샌드위치.
아이고, 참치 샌드위치.
아무리 생각해도 내 마지막 날이라면 꼭 이거는 먹어야겠다. 점심 때는.
우리 아이들이 다 함께 있을 때, 그리고 아직도 제이가 함께 있는데, 일요일 점심이라면 아빠가 참치 샌드위치를 만든다. 네. 또 햄치즈 샌드위치도 만들 때가 있었고, 근데 이에는 제이가 햄치즈 샌드위치 싫어한다. 재선이하고 재욱이는 좋아하기는 좋아하는데, 제이기는 싫어하고, 근데 제이기는 좋아하는 다른 샌드위치가 있지. 그거 뭐지?
BLT?
BLT, bacon, lettuce and tomato 샌드위치 다 좋아하지. 그것도 잘 만든다.
네.
아니요, 제가
우리가, 오케이.
recording 하고 있기 때문에 아빠 밑에 제이기가 있어요.
진짜?
예, 이렇게.
여기 아니야? 아, 내 스크린은 달라?
예,
미안한데.
밑으로 그냥 밑으로.
밑으로? 제이기가 햄치즈 샌드위치 좋아한, 햄치즈 샌드위치.
쪽에는 있고
누가 나 밑에 있어?
Diagonal, diagonal, diagonal.
밑에 제이
이거 제이기야?
밑에
이거 제이기?
밑에.
제이기가 밑에. 이거 제이기?
예.
오케이, 제이기가, <laughs> 오케이, 하여튼.
그리고 케빈 여기.
제이기가, 내가 여기야? 내가 여기야? 헷갈려. 내 손으로 안 하겠다. 오케이.
Go home.
재선이는 뭘 먹겠노? 마지막 점심.
되게 깊게 고민을 했는데 그냥
아빠 마음을 생각하지 마라. 자유롭게 생각하는 거야.
아빠 마음 생각 안 했는데요.
나쁜 새끼.
<laughs>
<laughs>
그러면
삼시세끼니까 삼시세끼.
삼시세끼.
마지막 만찬이잖아요. 그래서 점심 때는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거라서 피자랑 치킨이랑 햄버거를 다 먹을 것 같아요.
아, 음, 음, 아,
햄버거는 그 쉑쉑 버거라고 있고
음.
쉑쉑 버거에서 햄버거를 먹을 거고 피자는 간단하게 그냥 피자 스쿨에서 고구마 피자가 있어요. 고구마 피자.
5,000원짜리.
네, 근데 이제 치즈 crust 있는 거 그거를 먹겠고 치킨은 아마 BBQ 올리브 치킨을 먹겠습니다.
내가 원래 BBQ보다, 근데 BBQ보다 얘기 안 하겠다. BBQ도 맛이 있으니까. 근데 내 KFC를 먹고 자랐기 때문에 KFC를 또 많이 좋아하는데, 지난번 제이기랑 고기 먹방으로 같이. 하여튼,
네.
혹시 그 KFC 측에서 그 광고를 뭐 원하시면은 언제든지.
좋은 생각이야.
<laughs> 나, 나도, 왜,
하지만 아빠는 이러고 있어서 못해요.
나도
Let's get it.
한 치킨 하실래예 약간 버전 2로.
그거 보고
<laughs> 케빈이, 참치 샌드위치. 아빠가 만든 참치.
아버지가 해주신.
Thank you. 제이는 삼겹살.
삼겹살,
재선이는 피자하고 햄버거하고 쉑쉑.
햄버거.
쉑쉑에서는 내가 좋은 경험, 좋은 버거를 내가 아직도 먹지 못했어. 내가 왜 쉑쉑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이번에 같이 가요, 저랑.
마지막으로 점심으로 내가 좋아하는 타코 먹기로 했습니다. 근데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타코 네 가지 있다고. 여기 바로 이거 순서 아닙니다. 타코 델리오. 예, 연남동에 있습니다. 그거 좋아하고 상수역에 구스토 타코가 있습니다. 그거 진짜 맛이 있고, 그리고 셋째는 쿠차라 타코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리아노스라는 멕시코 타코집입니다.
아, 아.
타코 델 리오는 미국 스타일 타코집이고, 카페 리오 스타일은 쿠차라 비슷하고, 코리아노스가 구스토 타코하고 비슷한데 좀 크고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고, 구스토 타코는 유명하고 한국에서 작은 가게인데 진짜 애들이 다 가봤고, 그건 내 점심이야. 타코. Yeah. 멕시코 음식 좋아하니까. 이젠 저녁. 마지막 저녁으로 뭘 먹으려고 하는지 다음 주 나옵니다. 기대하세요.